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얼리스에서 전해드립니다. 무소속 이춘석 의원이 보좌관 명의 계좌로 주식을 거래했다는 의혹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거래 규모만 10억 원 이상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경찰은 의원실과 자택, 지역구 사무소까지 압수수색하며 강도 높은 수사에 나섰습니다. 문제가 된 건 차명 계좌 사용 여부와 자금 출처, 그리고 내부 정보 이용 가능성입니다. 이 의원은 과거 국정기획위원회에서 경제정책을 담당했는데 실제 거래 종목이 바로 AI 관련주였습니다. 정책과 거래 시점이 겹치면서 미공개 정보를 활용했는지 여부가 핵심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의원은 출판 기념회 수익과 경조사비 등 개인 자금으로 투자한 것이라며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고된 재산은 4억 원대에 불과한 반면 거래 규모는 10억 원이 넘는다는 점에서 의혹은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여론은 상당히 부정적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기사 댓글에서는 꼼수 투자, 특권형 범죄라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치권 역시 여야를 가리지 않고 비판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여당은 국민을 속인 중대한 범죄라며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고, 야당 내부에서도 정치권 전체의 신뢰를 무너뜨린 행위라며 선을 긋는 분위기입니다. 다만 일부에서는 아직 범죄가 확정된 것은 아니니 수사 결과를 지켜봐야 한다는 신중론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인 여론은 정치권 기득권에 대한 불신을 더 키우는 쪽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앞으로 수사의 핵심은 차명 거래 사실 입증, 자금 출처 규명, 그리고 내부 정보 이용 여부 확인입니다. 만약 불법성이 드러난다면 이 의원 개인의 정치 생명은 물론 정치권 전체에 적지 않은 파장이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이춘석 의원 주식 차명거래 의혹 브리핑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